막을 내린 경주 APEC 정상회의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가 경주선언을 채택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경주선언이 채택된 건 의미가 있습니다마는 이 선언문에서 자유무역과 더블유티오라는 단어가 통째로 빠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의장국으로서 상징적인 표현조차 지켜내지 못하면서 이거 외교적 참사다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변인님, 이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에이펙의 기초적인 가치가 이런 연대와 공동적인 성장 뭐 이런 가치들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저의 가장 큰 어찌 보면 파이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경제협력, 그중에서도 자유무역에 대해서 아무런 언-, 언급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만큼 이 신냉전에 가까운 이런 분위기가 경제적인 위기로까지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반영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의장국이라고 할 수 있는 저희 대한민국, 특히 이재명 정권의 책임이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한미 정상회담, 한중 정상회담에서조차도 합의문은 고사하고 공동 성명 한 번, 음. 공동 기자회견 한 번도 없었는데 APEC 자체적으로도 좀 의미가 퇴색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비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자유무역이라고 하는 지금 이 표현 자체도 굉장히 오염이 되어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이를테면은 미국에 의한 관세 전쟁만 자유무역을 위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에 의한 계획경제도 자유무역을 위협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 자유무역이라고 하는 것이 국가들의 각 기업들이 얻은 이익을 자체적으로 투자를 하고 자유롭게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균형이 맞춰줘야 이런 질서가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국가들은 막대한 수익을 누리면서 그 수익을 기업들이 가-, 자체적으로 이 투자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 중심으로 기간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테면은 우리나라가 압도적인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던 조선업 같은 경우에 중국에게 추월을 당하는 이런 상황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자유무역을 저해한다라고 미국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의 계획경제식의 팽창 자체가 더블유티오 규범에 맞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유무역이라고 하는 것의 definition, 정의 그 자체에 대해서 지금 이 미중 양국 간의 여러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부터 어, 좀 재정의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현재 상황, 이 패권 전쟁에서 우리나라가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을지를 좀 능동적으로 고민하는 것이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아쉬운 APEC 행사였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자유무역은 누구나 자유롭게 서로 거래를 하자는 거고, 뭐 더블유티오 다자무역은 모두가 같은 원칙으로 같은 룰로 무역을 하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축구 대회를 할 때 월드컵을 하거나 다른 나라랑 A매치 경기를 할 때 피파에서 규정한 룰을 갖고 하죠. 열한 명이서 뛰고 경기장 규격은 어떻고 경기 시간은 어떻고.
이것이 이제 더블유티오 다자무역과 자유무역인데 자유롭게 경기를 하고, 그런데 지금 에이펙에서 지금 다자무역과 자유무역이 빠지면서 보호무역 체계로 가는 거는 내 나라 우선이라 가는 건데, 이게 이제 축구로 비교하자면 미국과 어디 나라가 붙을 때는 다른 룰로 적용하고 또 우리나라가 또 어디 나라랑 붙을 때는 다른 룰로 적용하고, 이 축구 경기의 룰이 그때그때마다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관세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좀 우려스러운 거는 이게 경주 선언문이 나오면서 우리도 그 어렸을 때 교과서를 보면 근현대사에 오는 많은 선언문에 대해서 배워요. 카리오, 카이로 선언도 배우고, 예를 들어서 교토 의정서 이런 거 배우고. 근데 경주 선언에 이르러서 야, 이제 이제는 자유무역과 다자무역이 없어졌다. 이제는 전 세계가 공통된 룰이 없어. 공정한 세팅이 없어. 이제는 힘 있는 사람한테 고개를 조아려야 돼. 이게 경주 선언에 이르러서 확립이 됐다는 게 나중에 또 후세에 교육될까 봐 좀 걱정이 되고요. 에이펙이라는 나, 그, 그 가입국 중에 상당수가 개발도상국과 뭐 후진국입니다. 뭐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뭐 파푸아뉴기니. 그러니까 이게 이분들한테는 이러한 그 개발도상국한테는 자유무역과 그리고 어, 다자무역이 중요한데 이게 보호무역 체계로 또 양자무역 체계로 가다 보면 에이펙에는 불리하다. 그러니까 왜 이러한 결과가 나온지는 에이펙에 있는 강력한 몇 개의 나라들 때문에 나온 건데, 그거를 우리나라가 의장국이랍시고 이거를 이끌어갔다는 게 좀 나중에 미래를 봤을 때 우려스럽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APEC 선언에서 자유무역이 뻗, 빠졌다는 거, 이건 정부가 국제무대에서 우리의 입장을 제대로 관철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또 무역 환경 악화를 알면서도 제대로 대비하지 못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저 같았으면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자유무역의 규범과 질서를 먼저 어긋나게 만든 것은 제가 봤을 때 중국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압도적인 자본력으로 다른 나라 산업들을 잠식해 나가기 시작하면은 이것이 그 독점적인 기업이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통해서 영세 사업권을 침해를 한다라고 저희가 규제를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중국도 지금 규제가 필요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다짜고짜 이런 무역에 대한 여러 관세 적용을 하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중국의 이런 팽창 움직임에 대해서 문제 지적을 했던 거예요. 그렇다라 그러면 미국이 불편해하는 것은 둘째치고 중재를 하는 역할을 지금 대한민국의 의장국으로서 했어야죠. 그러니까 이 자유무역과 더블유티오에 대한 문구를 언급을 하는 것이 미국에 대한 독박 씌우기가 아니라 중국을 위시한 패권 국가들이 모두 다 함의를 가지고 있었어야 할 그런 대원칙을 확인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자유라고 하는 것의 그 기저에는 공정성이라고 하는 게 담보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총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중재를 했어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지금 여러 해석들이 미국에 대한 일방적인 공격으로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 불편해서 포함 못 시킨 거 아니냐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희가 그런 가치 판단 자체를 미국에 불리하게 이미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중국 친화적으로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아, 저는 자기 반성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예측 불가능한 존재다라고 평가를 하지만 그 원조격, 그냥 정말 실시간적으로 예측 불가능한 판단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북한, 러시아, 중국입니다. 우리가 사드 배치를 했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한한령이 적용이 돼서 지금까지 거의 십여 년 가까이 해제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한한령을 해제하는 것은 고사하고 최근에 배우 전지현 씨가 한 오티티 드라마에서 중국 관련 발언 한마디를 한 것을 가지고 지금 중국 내 대대적인 지금 불매운동이 벌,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정도로 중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공정하지가 않고 자유무역이라고 하는 틀 밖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전 더 적극적인 공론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런 균형 잡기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좀 안타까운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과적으로 고래 싸움에 새우등만 터지는 지금 결과가 되지 않았나라고 평가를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미중 갈등 속에서도 우리나라가 의장국이라면 중재안을 내고 협의안을 도출했어야 했을 텐데, 이, 그래서 리더십이 좀 많이 부족했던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올, 이번 에이펙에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일찍 귀국하고 또 시진핑 주석이 영향력을 과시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네.
결국 우리 정부는 이 두 강대국 사이에서 주도권을 잡지 못한 채 이렇게 핵심 가치가 빠진 모호한 선언문만 낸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예측 가능성이 없었죠. 이천이십사 리마 선언문 때는 명백히 더블유티오라는 문구가 있었고 또 그때는 자유무역에 대해서 어, 문구가 있었는데 이게 채 일 년이 됐는데 또 그러한 상황에서 이 경주에서는 어떠한 선언, 선언이 나올 것이냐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만약에 있었다면 전 세계의 무역 흐름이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편향, 그 flooring에 올라타면 되는데 그러한 게 아니라 약간 좀 눈치 싸움만 하다가 도장 찍는 거에 대해서 그냥 후룩 넘어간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고요. 이 합의문 선언이 업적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이 합의문이 대한민국의 의장국의 역할로 쫙 이끌어냈다. 이런 것이 보도가, 보도가 되고 업적으로 가야 되는데 뭐 누구에게 무슨 선물을 줬다, 그 선물은 뭐로 만들었다, 뭐 이런 걸로 아웅다웅하기에 바쁜 그러한 에이펙의 한 모습이었다고 보여집니다. 사고가 안 난 것은 다행인데 에이펙에 대한 전반적인 준비도 사실 이재명 정부는 유월 달에 출범, 출범했기 때문에 그 전에 윤석열 정부 때 의장국을 따내고 또 준비해온 상태에서 연장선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한 부분에 봤을 때 뭐 박수는 치는데 뭐 다행이다라는 정도인 거고 엄청 잘했다라고 평가하기는 좀 어렵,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에이펙이라고 하는 행사가 어, 지금 집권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권한대행 체제까지 포함해서 윤석열 정권에서 총체적으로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해왔던 행사를 인수인계를 받은 형태이기 때문에 규격 자체에 대해서는 이번 정권이 뭐 백 퍼센트 다 공치다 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뭐 반대로 저희가 잼버리 사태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문재인 정권과 전라도에서 주로 준비를 했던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나니까 막상 윤석열 정권이 관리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교 행사라고 하는 것이 한 정권에서 다 뭐 독점할 수 있는 성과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결과적으로 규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이슈를 얼마나 내용물상으로 잘 담아냈느냐가 평가를 받아야 하는 건데, 아, 굉장히 포괄적이고 관념적이고 실체가 없는, 어, 그런 발표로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하는 평가입니다.
네, 또 관세 협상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해볼 수 없는데요. 정부는 연일 이 외교 성과를 홍보하고 있습니다만 <laughs> 지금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다고 하는데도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대 고환율이 잡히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의 외교가 구호에만 그치고 실제로는 얻어낸 것이 별로 없다라는 지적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네, 관세 협상이 아마 잘 마무리됐다고 하면 지금 그 중소기업들, 뭐 대기업들이야 기업 유보금들이 있으니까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지금 어, 수출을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지는 중소기업들에서 굉장히 환영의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환율이 굉장히 아직도 고가여가지고 환영의 목소리는 덜 나오고 있고, 그나마 국민분들 중에 주식을 하는 분들은, 저는 이제 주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주식을 하는 분들은 코스피가 굉장히 상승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지금 주식이 한꺼번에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형국이고, 또 우리나라 기관에서 기관에서 그러니까 개미분들은 오히려 팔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기관에서 많이 매입을 해서 방어를 하고 있어서라고 하는 건데, 결국 환율을 안정시키고 환율을 잡아야지 이 관세 협상의 마무리에 종지부를 찍는 거고요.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관세 협상 합의문을 공개를 해야죠. 옛날에 에프티에이 때, 에프티에이 때 이명박 정부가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했을 때 합의문 공개 안 하니까 소송을 걸었어요. 진보 쪽에서. 그리고 대법원 판결이 어떻게 나왔냐면 정보공개 청구를 걸었거든요. 공개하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러한 그 정보공개 원칙에 의하면 이재명 정부도 그 옛날에 강유정 대변인이 뭐 합의문에 도장을 찍을 필요가 없을지조차 뭐 합의가 잘 됐다 그랬는데, 지금 관세 협상이 마무리됐으면 명확한 합의문을 공개하시기 바랍니다.
음.
거기에 뭐 핵 잠수함이 어쩌고 뭐 이런 문제도 다 있을 텐데 합의문 공개를 해서 어 우리 국민들에게 궁금증을 좀 풀어주시고 그래야지 좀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관세 협상은 어, 저희가 외교도 그렇고 제도권의 모든 언어는 문서화 됐을 때 통용이 가능한 겁니다. 입으로 하는 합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요. 저희가 뭐 구두계약도 계약이다라고 우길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닐 뿐더러 지금 말로 나오는 협상의 지금 내용물은 미국과 한국이 너무도 상이하거든요.
한국은 아무튼 할부라도 했으니까 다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미국은 아니다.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즉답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잖아요. 삼천오백억 달러는 정부가 투자를 할 거고 육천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직접 투자를 하고 에너지를 구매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도합 구천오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천삼백조가 넘는 그런 규모 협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매년 평균적으로 미국으로부터 얻어내는 경상수지 흑자분이 삼사십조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가장 많았을 때가 백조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투자를 하면 회수만 십오 년이 걸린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최소 한도로 잡았을 때 굉장히 불리한 협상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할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성과라고 보기가 어려운 게 애초에 우리나라처럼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즉시 납입을 하라고 한 국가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물꼬 자체를 잘못 튼 건데 잘못 시작점을 잡아놓고서 아무튼 그 시작점에서 할부 정도는 했으니까 성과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궁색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원리금 회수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투자처를 결정을 한다라고 하는데 원리금을 회수할 때까지도 이미 수익률 배분이 미국과 우리나라가 오 대 오입니다. <laughs> 오 대 오로 반반 그 분배를 하면서 언제 어느 세월에 이천억 달러가 넘는 돈을 회수를 하겠습니까? 회수를 다 한 다음에는요, 미국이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도록 되어 있어요. 결과적으로 미국의 구십 퍼센트가 retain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 정부가 필사적으로 아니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시인을 한 거거든요. 더군다나 농산물 개방에 대해서도 미국은 백 퍼센트 개방을 할 것이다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 정부는 계속 동문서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도 쌀 개방은 돼 있다. 아니, 미국이 얘기하는 것은 개방 그 가능성 yes, no의 여부가 아니라 이미 개방이 되어 있지만 이십구만 톤 이상을 우리가 수입을 하게 되면 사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하기 때문에 관세의 정도를 영 퍼센트 레벨을 낮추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한 답변을 내놔야죠. 근데 지금 우리 정부가 동문서답만 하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합의문조차 없는 협상에 대해서 평가할 것도 없지만 우리 정부의 발표를 백 퍼센트 신뢰한다라고 하더라도 호평을 하기가 어려운 협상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증시가 오르는 것은 백 퍼센트 착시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기업의 특히 수출 기업들, 우리나라 수출로 팔십 퍼센트를 먹고 살잖아요. 수출 기업들의 수출 실적은 연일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미 수출도 이십 퍼센트가 줄어들었거든요. 기업의 펀더멘탈이 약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증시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거품이 끼고 있다라고 하는 결론밖에 되지 않아요. 실제로 왜 외인들이 우리나라 지금 주식을 많이 구매를 하냐면요. 비유하자면 지금 우리가 베트남에 투자를 하게 되면 베트남 현지 사람들보다 이십 퍼센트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들어가기만 해도 이득을 보는 거예요. 환율이 지금 너무 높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까지 반영하면은 작년 이맘때 기준 이십 퍼센트가 더 싸졌기 때문에 외인들은 들어올 유인이 있죠. 조금만 올라가도 이득을 보기 때문에 들어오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는 것이고요.
경제 사이클상 거품이 잔뜩 끼고 있는 건데 지금 우리 정부가 이런 걸로 국민들을 눈속임하고 정작 경제 펀더멘탈, 물가나 아니면 성장률 같은 지표들이 악화되는 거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굉장한 위기 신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경제는 정말 엄중하게 봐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협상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큰 승자다 이런 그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의 협상 후 한국이 가장 잘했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 트럼프의 칭찬에도 숨겨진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단순히 한국이 협상을 잘해서 미국이 손해를 봤다라는 의미인지 아니면 미국에 가장 큰 이익을 안겨줬다라는 의미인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미국의 가장 큰 이익을 안겨줬고 그 안겨준 거는 상대적으로 중국에 비해서 우리에게 더 이익을 안겨줬네. 이러한 의미로 보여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뭐 핵 잠수함 만든다는 뭐 그 얘기도 결국 미국 와서 미국 조선소에서 만들어, 미국에 있는 필리 조선소에서 만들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계약이 다 우리 우선적으로 관세 협상도 그렇고 뭐 대미 투자도 그렇고 우리가 다 승리했어라는 거고, 아까 자유무역 보호무역 얘기도 했었는데 중국에 있는 그 중국 내 언론은 뭐 시진핑은 보호무역을 지킬 거다라고 하는 건데 그 미국은 자유무역으로 가겠다는 거 아니, 아, 그, 그 보험, 아, 시, 아, 반, 반대로 얘기했습니다.
뭐,
시진핑이 이제 자유무역을 지키겠다는 거고 미국은 보호, 보호무역으로 가겠다는 것인데, 어쨌든 선언문에 더블유티오와 자유무역이 빠졌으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네 라고 하고 어, 시원하게 떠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협차, 협상이 잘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협상이라는 거는 우리가 뭐 차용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차용을 해놓고 돈이 오고 가던가 뭐 물품대금 계약서라는 게 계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성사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칭찬을 받았다 그래서 뭐 마냥 좋아할 건 아니고, 그 김민석 총리의 형은 어떤 입장인지 <laughs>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외신의 그 반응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방문을 두고 외신의 관심을 끈 것은 바로 금관 모형의 선물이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에서 반짝이는 선물을 좋아하는 미국 대통령에게 왕관을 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전역을 휩쓸고 있는 No Kings 집회가 열린 지 이 주도 안 돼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금박 선물을 받았다라고 꼬집었는데요. 또 이와 함께 지금 미국에서는 이 황금 왕관이 각종 풍자의 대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잠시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Wow, a golden crown. What a lovely, thoughtful gift for our president. <laughs> South Korea, can I just talk to you over here real quick? Hey, South Korea, what the f are you doing?
Seriously. All right, we have been trying real hard over here to gently steer our president away from the whole king thing. And then you come along all, hey, President Trump, check out this cool crown. Try it on. Take it home with you. Not helping. Please, just give them a sack of money like a normal country and stop up our shit.
네, 이 영상의 댓글만 해도 굉장히 엄청나다고 합니다. 한국의 아첨 외교에 대해서 미국 언론들의 반응이 뜨거운데요. 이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첨 외교라고 하는 말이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는 금관을 선물을 해줬는데 뭘 받았느냐가 일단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호스트 국가기는 하지만 좀 상호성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선물로 줬다라고 하는 것이 야구 배트 정도잖아요. 금관을 주고 야구 배트를 받았다. 그 이전에도 어, 트럼프 대통령 한미 정상회담을 할 당시에 그 마가 모자 하나, 뭐 사인 하나 받아오고 나서 어, 대대적으로 자랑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 참 우리 정부지만 딱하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부터 조금 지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이 정부가 뭘 의도를 하고 이런 선물을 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미국 내에서는 No Kings라고 하는 운동이 한창 벌어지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또 미국에 상주하는 한인들 중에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보호주의 그런 어떤 조처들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을 비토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민주당을, 우리나라 민주당을 지지하는 성향들이 많았는데 <laughs> 그런 분들이 이번에 역으로 돌아섰다라고 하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laughs> 트럼프 대통령을 지금 민주당 정권이 왕으로 만들어준 거냐 이런 평가를 하고 현지 이제 언론들도 많이 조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백래시까지 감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치켜세워주기 위한 의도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 보기 좋고 트럼프 대통령이 금을 좋아한다라고 하니까 주먹구구식으로 결정을 한 건지 어, 참 안타깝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봤을 때는 후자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금관 선물을 한다라고 여러 보도들이 사전에 나왔었거든요. 이미 예, 단독 보도까지 나왔었을 때도 어, 트럼프 대통령이 뭐 금을 좋아하고 뭐 선물에 우리나라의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이 정도의 이야기만 했던 것이지 미국 현지에 대한 반응과 이런 좀 사전 답사는 전혀 없었다라고 평가가 되고요. 이런 부분들은 어, 미국 현지에서의 반응에 대해서 이번 정권이 조금 따끔하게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그 일단 야구 배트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야구 배트에 대해서 야구 팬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금관에 비해서 너무나 그 배트 사인한 선수가 격이 떨어진다라고 말을 공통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워싱턴 내셔널스 선수인데 이 선수 연봉이 십일억이에요. 와, 굉장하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평균 연봉이 육십육억입니다.
아, 네.
평균이 육십육억이에요. 그러니까 십일억이니까 메이저리그에서는 좀 하위권에 있는 선수고 타율도 그렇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평소에 얘기했던 뉴욕 양키즈 팬이다, 나는 어떠어떠한 선수가 좋다라고 한 거와 전혀 동떨어진 선수예요. 그래서 뭐 이런 농담도 주고 받아요. 트럼프가 야구 배트를 어디서 구했는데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건데 <laughs> 라고 해서 한국에 갖다 준 게 아니냐, 뭐 이러한 생각도 좀 들고, 결국 금관 그 총관을 선물한 게 올해 이월 달에 트럼프가 일본을 방문했을 때 일본에서 금관 사무라이 투구를 선물했습니다. 사무라이 투구는 약간 싸우는 입장이니까 왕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금관 총관은 왕에 대한 왕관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그러한 시선을 좀 아까 방송했던 것처럼 우려하는 것 같고요. 결국 일본에서, 그러니까 트럼프가 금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도 금색, 황금색 넥타이를 하고 금관을 선물한 건데, 이 선물에 대한 대가가 거기에 비해서는 좀 탐탁치 않았다, 좋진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의 칭찬과 또 황금왕관 논란에서 보듯이 외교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국익과 실질적인 결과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십 년 전 부산 에이펙에서 자유무역의 확산을 선언했다면 이번 경주 에이펙은 각자 도생의 시대를 확인한 회의로 남을 것 같습니다.